말씀입니다. 잠언 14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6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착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을 얻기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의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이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에 참여하지 못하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일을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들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저희들 매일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른 잠언 말씀처럼 오늘 본문 말씀 또한 계속해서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의 삶과 지혜로운 사람의 삶이 이렇게 대조되고 비교되면서 과연 지혜로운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묵상을 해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제가 제 딸이 이제 집에서 여러 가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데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이가 어릴 때에 한 2살, 3살쯤 되었을 때 집에서 이제 블럭 놀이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막 블럭 놀이를 배우는 저의 딸은 이제 한 줄로 쭉 블럭을 한 줄로 쭉 높이 세우는 거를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럭을 한 줄로 쭉 높이 세우다 보면 결국 얼마 높이 쌓아지지 않고 그 블럭이 이제 넘어지게 되죠. 근데 저는 그 옆에서 이제 밑에 있는 블럭들을 좀 큰 블럭들로 그 베이스를 깔고 이제 작은 블럭들을 그 위에 쌓으면서 천천히 이렇게 쌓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제 딸이 세운 것보다 훨씬 높은 블럭을 쌓게 됐죠. 제 딸에게 저는 이렇게 탑은 높이 쌓으려면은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사실 일일이 말로 가르쳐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보여줄 뿐인 거죠. 이렇게 이제 어떤 탑을 쌓는 것처럼 저의 딸에게 어떤 지혜롭게 뭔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는 일일이 제가 알고 있는 저만의 방법을 가르쳐 주기는 싫습니다. 제 딸이 스스로가 그 경험을 통해서 자기만의 방법을 터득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어떤 지혜로운 것이고 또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삶에서 겪는 그런 시행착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경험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세상의 이치들을 깨달아 나아가고 있는데요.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지혜로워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저는 지혜로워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쩔 때는 우리가 그렇게 경험을 통해서만 어떤 지혜를 얻는 그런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안 좋은 것들을 경험하기 전에 미리 지혜를 얻어서 그 지혜로 잘못된 길을 피해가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제가 아라랑 같이 이제 길을 건널 때는요, 꼭 손을 잡습니다. 아빠 손을 꼭 잡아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라가 뭔가 이제 갑자기 뭔가를 보고 그곳으로 신나서 만약에 달려가다가 옆에서 차가 지나가게 되면 굉장히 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꼭 손을 잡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차가 있다면은 꼭 차가 오는지 봐야 해. 차 조심해야 돼. 그렇게 항상 이야기를 해주고는 합니다. 그렇게 찻길이 위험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사고를 경험을 함으로 인해서 깨닫기보다는 그것을 경험하기 전에 알고 조심히 행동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겠죠. 그렇게 위험한 것을 실제로 겪어보지 않았지만 피하는 것이 지혜이듯 우리는 악한 것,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것들을 실제로 겪어보지 않고 피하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악한 행동들은 메이크업이 되지 않는 실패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미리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악함은, 인간들의 악함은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데, 그 심판을 받기 전에 우리가 회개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것이 우리의 신실한 믿음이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이 결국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온전히 배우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짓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마치 그것이 지혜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성실함, 그리고 정직함, 겸손함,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은 우리에게 성공을 위해서는, 또 이득을 위해서는 좀 다른 사람을 속여도 괜찮아, 정직하게만 사는 것은 바보 같은 거야 라고 우리에게 거짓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렇게 그런 메시지의 영향을 받고 흔들리거나 또 무너지는 것을 결국 우리가 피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결국 지혜로운 것이 아니고 결국 심판을 향해서 나아가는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경험을, 세상을 사는 그런 오랜 경험을 통해서 얻는 지혜도 중요하지만 자칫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것들로 인해서 영향을 받게 된다면 지혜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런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가치와 또 생각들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들을 좀 비교해 보면서 어떤 것들이 잘못되어져 있는지 혹은 어떤 것들은 잘하고 있는지를 항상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치밀하게 짜여진 설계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 설계에 맞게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설계하신 원인과 결과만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항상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에 맞게 원인과 결과가 나타납니다. 잠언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할 때 결국 우리가 계속해서 발견을 하게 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섭리에 맞는 원인과 결과입니다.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타나고 또 저런 것들을 했을 때 저런 결과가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복해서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잠언 말씀을 묵상을 하는 시간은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묵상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지혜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란 우리가 경험을 통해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또 그 창조 목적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가는 과정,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혜로워질 수, 참된 지혜를 얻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혜로워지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오랜 시간에 걸려서 수많은 실패와 또 실수를 통해서 지혜를 얻는 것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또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배우는 것, 하나님의 뜻을 배우는 것, 그렇게 해서 늦지 않게 어떤 안 좋은 결과로 인해서 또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결과로 인해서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늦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우리가 지혜로워지는 가장 효과적인 성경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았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운 그 정직한 삶, 성실한 삶, 신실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순종하며 그렇게 지켜나가는 오늘 하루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건축물을 세우는 삶과 혹은 그것을 내 손으로 허무는 삶, 그것을 비교해 보면서 과연 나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되돌이켜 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삶 안에 어리석거나 또 정직하지 않거나 또 신실하지 않거나 또 성실하지 않은 그러한 모습들이 아직까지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들을 말씀을 통해 밝히 비춰주시고 그 비춰진 하나님의 빛으로 인해서 그 삶이 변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신실한 믿음을 지켜나아가면서 또 세상이 주는 거짓 메시지에 흔들리지 않는 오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